이렇게 밀어낼 수 있습니다. 편리합니까? 그럼 여기 지퍼백을 원한다고 해. 이렇게 분리할 또 다른 지퍼. 이 손을 넣어. 이 사 위안짜리 하나를 가져가세요. 네 조각 안쪽에 꿰매고 이렇게 떼어냅니다. 가져가세요. 벨크로 이렇게 열고 양면을 모으세요. 우리가 급히 떠난 후 이렇게 눌러주세요. 나와서 패드 조금 접어서 이 밑에 넣으세요. 좋아요. 보시다시피 품질이 매우 좋습니다. 품질이 매우 좋습니다. 보여드리죠. 있습니다. 바닥은 이렇게 크로스 튜브입니다. 온도에 따라 따라서 다른 프로세스와 동일합니다. 내마모성이 더 좋습니다. 우리의 바퀴는 하나로 선택되었습니다. 오프로드 탱크는 어떻습니까? 내 손과 비교할 수 있습니다. 그 제가 여러분을 위해 하는 일은 삼백육십 도 유니버설 휠입니다. 아, 유니버설 휠은 매우 유연하고 부드럽습니다. 브레이크 한 개로 제동 후 더블 브레이크. 그는 움직이지 않습니다. 움직이지 않으면 죽이는 방법. 그 위에 작은 조각도 있습니다. 한 발짝 내딛고 그는 놓았습니다. 카드를 여는 것은 버클릴 뿐입니다. 이것은 접을 수 있는 디자인입니까? 이것을 꼬집고 아래로 축소. 축소하는 것은 이와 같습니다. 길이는 구십오 센티미터에 이를 수 있습니다.
센티미터, 우리 팔걸이는 어때? 그는 넘어지지 않을 것입니다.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. 그는 통제할 수 있다. 좌우로 흔들고 앞뒤로 당깁니다. 위아래로 망원경. 그들은 모두 매우 유연하고 매우 유연합니다. 그의 길이는 구십 센티미터입니다. 너비가 오십 센티미터인가요? 당신은 볼 수 있습니다. 용량이 매우 크고 로드 베어링도 매우 높습니다. 야외에서 사용하기에 완벽합니다.